샬롬, 하나님의 기쁨을 날마다 누리며 행복한 일상을 만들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은 수요예배가 있는 날입니다. 여러분의 예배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누리고 만들기를 소망합니다. 여러분의 가족의 모두가 예배자로 세워지고 또 주님의 선한 통로로 사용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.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.
오늘의 말씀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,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입니다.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짐승의 나라가 어두워지고 사람들은 괴로움을 못 이겨서 자기들의 혀를 깨물었습니다. 그들은 아픔과 부스럼 때문에 하늘의 하나님을 모독하였습니다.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행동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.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프라테스에 쏟으니 강물이 말라버려서 해 돋는 곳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마련되었습니다. 나는 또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예언자의 입에서 개구리와 같이 생긴 더러운 영 셋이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들은 귀신의 영으로서 기이한 일을 행하면서 온 세계의 왕들을 찾아 돌아다니는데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큰 날에 일어날 전쟁에 대비하여 왕들을 모으려고 하는 것입니다. 보아라, 내가 도둑처럼 올 것이다. 깨어 있어서 자기 옷을 갖추어 입고 벌거벗은 몸으로 돌아다니지 않으며 자기의 부끄러운 데를 남에게 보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. 그 세 영은 히브리 말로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았습니다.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으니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다 되었다 하는 큰 음성이 울려나왔습니다. 또 번개가 치고 음성들이 나고 천둥이 울리고 큰 지진이 일어났는데 이런 큰 지진은 사람이 땅 위에 생겨난 뒤로 일찍이 없었던 것입니다. 그리고 그 큰 도시가 세 조각이 나고 민족들의 도시들도 무너졌습니다. 하나님께서 그 큰 도시 바빌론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는 독한 포도주의 잔을 그 도시에 내리시니 모든 섬들이 사라지고 산들이 자취를 감추었습니다.
그리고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 위에 떨어지니 사람들은 우박의 재앙이 너무도 심해서 하나님을 모독하였습니다.
오늘 본문은 다섯 번째 천사가 짐승의 보좌에 그 대접을 쏟아내자 짐승의 나라가 어두워지고 사람들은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며 그 아픔과 종기로 인해서 하나님을 훼방하면서 자신들의 행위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. 또 여섯째 천사가 큰 강 유브라데에 그 대접재앙을 쏟자 강물이 말라버리고 동방으로부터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는 것을 기록하고 있죠. 우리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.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짐승의 나라가 어두워지고 사람들은 괴로움을 못 이겨서 자기들의 혀를 깨물었습니다. 그들은 아픔과 부스럼 때문에 하늘의 하나님을 모독하였습니다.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행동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의 심판으로 악의 심장부인 짐승의 왕자는 심판을 통해서 강탈을 당했죠. 그러자 그 나라가 어두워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이제 돌이킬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, 그 최종적인 심판의 때가 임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숭배했던 자들은 갈수록 더욱 심하게 하나님을 비방하고 죄를 회개하지 않는 강팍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이 다섯 번째 재앙은 우리에게 한 가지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우리의 영적인 무지는 그 영적인 무지의 결과가 고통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. 이처럼 하나님의 진노는 끝까지 진리를 거부하고 그리고 완고하게 그것을 따르지 않는 인생들을 향해서 그 마지막 심판을 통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자신을 거부하는 그리고 대적하는 세상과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그 심판으로 그 모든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대적의 핍박으로 인해 고통당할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리고 있음을 믿고 인정해야 합니다. 그래야지만이 우리 인생에 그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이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밖에 일어나는 모든 악한 세상을 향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심판으로 다스리고 있을 때에 우리는 흔들림 없이 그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
이제 본문은 일곱째 천사의 재앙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일곱 번째 천사는 그 대접의 재앙을 공중에 쏟아붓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사탄이 장악하고 있는 그 영역들은 심판을 받게 됩니다. 이것이 심판 시리즈의 마지막 단계에 있기 때문에 되었다라는 말이 선포되고 있습니다. 이제 최후의 심판 외에는 더 이상의 심판이 없는 것입니다. 드디어 사탄과 그의 추종자들에 대한 심판이 완성되고 있음을 말씀합니다. 십칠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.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으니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다 되었다 하는 큰 음성이 울려 나왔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일곱 번째 심판으로 우리는 두 가지의 결과를 볼 수 있죠. 첫째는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바벨론은 로마를 가리키는데, 로마를 큰 성 바벨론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당시 로마가 사탄의 하수인이 되어서 성도들을 심하게 핍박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이 말은 단순히 로마 제국의 멸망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악의 실체인 사탄의 멸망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큰 우박의 재앙을 겪는 사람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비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하늘에서 떨어지는 우박의 무게가 한 달란트라고 말하고 있는데, 이 한 달란트는 약 육십 킬로그램의 그 우박이 여러분 하늘로부터 떨어질 때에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견디기 힘든 큰 심판입니다. 이 심판은 거의 이 세상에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큰 심판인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. 여러분, 그런데 어떤가요? 이런 엄청난 심판 앞에서 여러분 당시 사람들은 그 심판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강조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하나님을 거부하고 교회를 대적하고 핍박하는 세상에 내려질 그 심판, 이 엄중한 심판을 여러분은 보고 있습니까? 이처럼 교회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결코 이런 상황을 두 손 놓고 계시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훼방하고 핍박하는 자들의 삶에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성도들과 하나님의 통치를 인도해 가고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
여러분, 하나님은 모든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대적자들의 모든 죄들을 낱낱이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준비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, 환난 중에도 핍박 중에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에 성도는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견딜 수 있는 그 은혜를, 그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 중에도, 그 심판 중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여러분 보호하십니다. 또한 심판 중에도 하나님 앞에 돌이켜서 회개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인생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며 돌이키며 하나님의 주시는 그 믿음 안에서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잠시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세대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자들의 모습과 같습니다. 세상의 가치와 방법으로 행복한 삶을 추구하며 도전하고 있는 이 시대입니다. 영적인 무지로 인해 끊임없이 고통하고 있는 이 시대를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주의 백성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주의 백성들을 위로하셨던 것처럼 이 세대를 회복하여 주시고 다시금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고 있음을, 다스리고 있음을 믿으면서 흔들림 없이 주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